뭐지? 왜 저거 내전방 채팅이 왜 올라오지?
여러분, 저 뭐 할까요?
보이스올인가?
디바, 디바 할게요. 디바 하면 되겠죠? 네.
디바님 몰컴 하나봐.
아니, 오해할 수 있었잖아, 그래도. 제가 죄송하지만요. 예, 갑자기 막, 아니, 시끄러워하고 또 하는데 그거 오해 안 할 사람 어딨니? 예.
내가 호빵을 깔아주고 갈게.
항상, 예. 그렇답니다.
아니다.
예.
호빵 깔았고
저, 저 매트리스 거의 다 됐어요. 겐지 들어왔어요.
겐지 본주
겐지 필, 나이스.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필, 나이스. 가시죠.
윈스턴 죽었어요?
메르시.
메르시 반피.
체력 없어요. 케어, 케어, 디바. 나이스. 예. 나이스. 아직 할만해요. 메르시.
메르시 하고 있어요?
윈선.
메르시 잡았다. 메르시 잡았다. 이러면 유지력 쟤네 못 따라간다.
나이스. 윈선. 윈선 거점에 있거든요. 윈선 가시죠. 거점. 빨리 가죠.
오케이, 잡으러 갑시다.
오, 나 터져요. 아. 윈선이. 윈선 들어온데 이거 왜 못 잡을까? 아. 이거 윈선 잡아야 돼. 아, 왜 이렇게 우리 팀 딜러가 뭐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 느낌이지?
민...
내가 지금 다 잡는 것 같아.
아나 지지는 중,
어?
네.
아나 지지는 중.
나 잘 버텼는데.
네, 아, 저 진짜 윈스턴 잡고, 메르시 잡고, 뭐, 라인 잡고 다 했는데.
이거 솔저 컷이, 솔저 컷이 너무 안 되겠어요.
네. 이거 왜 그럴까요? 네. 다시 가시죠.
라인 때문에 그래. 라인하고 생체장이 있어.
다시 빼시죠.
그러니까 아, 그래서 앞으로 들어가는 게 딜이 안 들어가요.
네.
그래서
자폭 있거든요. 저 자폭 한번 던지고, 자폭 한번 던지고 가보시죠.
트레 뒤에.
저거 부활, 네.
잠깐만.
나이스 가시죠.
거점 밟을게요.
네.
거점 밟을게요. 그냥 윈스턴.
솔저, 메르시.
거점 밟아서 어그로 끌게요.
우리 팀 아무도 없나요?
라인 피해.
아, 예.
거점으로 오세요. 거점으로 오세요.
목표 저거 못 막아요. 저 큰일 났어요.
아, 라인.
네. 아, 내가 존나 답답해.
어휴, 어휴, 어휴.
내가 답답해. 씨, 화딱지 날 것 같다. 속속 속닥 속닥 하니까 뭔가 그 분출이 안 된다.
나도 그냥 라인 들까? 나 그냥 라인 들까요?
아니 이거, 아, 이거 그 뭐
뭐라 해도 안 된다.
라인 들게?
어, 지금 뭔가 킬이 잘 안 나오고 있거든요. 네. 다시 가시죠. 예.
우리가 아다리가 좀 안 맞아.
아, 실화냐, 씨발.
예. 거점 들어가야 되거든요. 거점 저 들어갈게요. 정면으로 가시죠.
돌진으로 한번 가볼게.
정면으로 오세요. 정면. 정면으로 오세요. 거점 오세요. 거점.
라인 제압.
네, 초월 쓰고 들어오세요. 나이스.
정면에, 정면에, 정면에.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때려볼게.
나이스.
힐, 제발 힐.
거점 먹었어요.
제발 힐, 제발.
거점 먹었거든요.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역행 없어요, 여러분. 자, 잘 잡아야 돼요, 저거. 네. 저 거의 자폭 self destruction is on이거든요. 약간 뒤로 빼시죠. 뒤로 빼세요, 여러분. 나이스. 트레이서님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저희 이거 거점 지면은 주는 겁니다, 여러분. 죽으면 안 됩니다. 라인 개피, 라인 반피.
제발 하나님, 하나님.
제가 제가 지금 매트리스 키고 있어요.
에, 트레, 트레.
나이스. 좋아요. 할만해. 뒤로, 뒤로 약간 빼면서. 네, 네. 오케이. 우리 발키리 있습니다, 발키리.
윈스턴 이 층에, 윈스턴 이 층에.
Oh, shit.
트레 눕혔어.
이거 기도 좀 잡아야 돼.
트레. 아, 라인 죽는다.
Nice. 거점, 거점, 거점.
라인 죽음. 앞, 방 안에 탱크 두 명. 방 안에 탱크 두 명. 아나랑, 아나랑 탱크 두 명. 오케이, 아나 잡혔다.
나이스, 나이스. 아직 몰라요. 아직 할만해요. 아직 할만해요. 윈스턴 필.
오케이, 나이스. 아나 살아났다. 아나 반피.
아.
아나 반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필,
아, 나 살고 싶어.
아, 저,
아나 one, 아나 잡아주세요. 아나, 나이스. 마지막 턴이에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네.
조금만 더 하면 된다.
네, 조금만, 어, 조금만 더 힘, 힘을 내요, 여러분. 저희 대지분쇄 거의 on이거든요. 네, 오른쪽에, 오른쪽, 이, 오른쪽 이 층 말고, 오른쪽 이 층 옵니다.
상대 망치 빠졌어요.
라인하르트 오른쪽 이 층이에요.
이 층, 이 층, 이 층.
그 확인, 확인, 글로 갈게.
네. 조심하세요. 네.
라인 이 층 왔어요.
오케이, 오히려 좋아요.
힐 주셔야 돼. 망치 왔어요? 트레 비빈다.
거점, 거점.
거점, 오케이. 다 누웠어요. 거점 천천히 정리하세요. Nice.
거점 갈게. 라인 제압.
싫어요, 저 새끼.
뭐야, 쟤?
Nice, 좋아요. 나이스, 잘했어요, 여러분.
뭐야, 쟤네. 지금 한, 하.
노노노노노노노.
아니야, 아니야. 지금 잘하고 있어.
이거 안 와서 부대기라서.
자, 이제 한 라운드만 더 이기면 돼요. 우리 꼬꼬마 유치원 여러분. 한 분만 더 집중해봐요. 네.
네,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메르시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된다고요? 저 게임 안 할게요. 수고하셨어요.
아니, 아니. 뭐라는 거야? 메르시, 메르시.
아, 예, 예. 아, 그렇구나. 제가 잠시 오해를 했네요. 예.
아, 호그 할까? 아, 여기 아니구나.
어서오세요.
가요, 여러분.
네, 저희 포커싱 좀 잘해봐요, 여러분. 가시죠. 음.
겐지.
겐지 오른쪽 질풍참 빠졌습니다.
겐지 오른쪽. 돌진 한번 가볼게요.
아나 보는 중.
아니다, 아니다, 못 가겠다.
팬티 벗고 소리 질러!
라인치야.
아!
한 대.
이라.
컷.
아나 필.
요즘 일이 있어서 오랜만에
메르시 컷.
메르시 필.
왔습니다. 추석 잘
아이고,
겐지 필.
보내고요 물결.
에, 뭐 일이 있으면은 일이 많아도 되죠, 오히려.
에에에에, 나 죽어요.
예.
죽어버렸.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천만 원 감사합니다.
아, 나 죽었어. 겐지 필. 아, 힐, 힐, 힐 받았다.
서비 질러, 이 새끼들아.
야, 메르시, 메르시 살려야 돼, 우리 메르시.
감사합니다.
아, 메르시.
데리고 올게, 데리고 올게.
여러분, 여러분 저희가 첫 싸움 이겨도 방심하시면
효정아 데리고 올게.
아, 나 트레야.
안 돼요.
나 트레야. 내가 데리러 올게.
여러분 오거든요.
빨리 가, 데리고 가.
적팀 조심하세요.
애들 아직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예, 저희 방심하면 안 돼요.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적팀도 아까 전에 구십구 퍼센트 먹고 졌거든요.
애들 온다. 돌진 한번 박아볼게.
나이스, 좋아요. 윈선 왼쪽 left side. 우리 라인 죽어요.
아, 제압, 제압.
라인 살렸으면 좋겠어요. 나이스, 좋아요. 트레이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컷.
망치.
나이스, 좋아요. 할만해. 우리 우리 젠야타가 거의 류재용이에요. 나이스, 좋아요. 한 판 이겼습니다, 여러분. 네. 음. 버퍼 유튜브는
일단 라인 빼고.
확인.
유튜브는 항상 터집니다. 명심하세요. 이제 깔아놓으세요.
어? 뭐야?
음, 음,
네, 공 빠져.
음. 윈선, 윈선, 윈선 변신했습니다, 여러분. 디스코드, 디스코드 잡을 수 있어요.
라인 죽음. 저 윈스턴 될게요.
나이스.
아! 파라 잡았어.
겐지, 겐지 디스코드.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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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나이스. 좋아요.
파라, 파라, 파라 날라댕긴다.
파라, 파라 어디야?
루슈 필, 루슈 필.
나이스.
루슈 필.
나이스, 좋습니다. 적 자폭 거의 on이에요. 네, 좋아요.
좋아요. 습니다.
네.
좋아요.
아, 트레 아깝다.
좋아요. 겐지 잡아요.
겐지 필.
나이스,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컷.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
개웃기네.
음.
수고요.
오. 아, 마스터도 어느 정도 하는구나.
음.
구독 눌렀어? 꾹!